대만의 TSMC가 주식시장을 뒤흔드는 동안 한국과 일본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요? 아시아 증시가 급등하고 있는 지금 반도체 산업이 이끌고 있는 이 상승세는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특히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10일 영업일 연속 상승 중이고 일본의 니케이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한편 미국과 대만 간 무역 협상으로 반도체 산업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AI와 기술 혁신이 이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긴장감 넘치는 이 시장에서 대만의 TSMC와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부터 알아볼게요.
아시아 주식시장의 급등, 이 현상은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요? 최근 대만의 가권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3만을 돌파하며 TSMC가 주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대만 가권지수의 40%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지수 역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는 다카이치 총리의 높은 지지율과 경기 부양책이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중국에서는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10년 만에 4천을 넘어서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코스피 지수도 11 영업일 연속 상승하며 4,855를 기록, 연초 이후 12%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AI와 기술 혁신에 대한 기대감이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반도체 산업의 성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다카이치 총리의 경제정책 덕분에 니케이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중국의 경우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성장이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세와 AI 기술에 대한 기대감 덕분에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고 있으며 한국은행의 금리 동결은 환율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아시아 증시의 전반적인 상승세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의 급성장이 두드러지며 이는 AI와 기술 혁신에 대한 기대감과 맞물려 주식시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승세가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승이 일시적인 기술주 버블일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의 급등은 글로벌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술, 전자, 자동차 등 다양한 섹터가 이 상승세에 포함되어 있으며 특히 대만의 TSMC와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자동차 산업도 엔화 약세와 정부의 경기 부양책 덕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주식시장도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성장 덕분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시아 증시의 급등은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을까요? AI와 기술 혁신이 계속해서 주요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지, 그리고 각국의 경제 정책이 지속적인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시아 증시의 급등세와 반도체 산업의 강세가 글로벌 시장에 긍정적 파장을 미치고 있습니다. TSMC와 마이크론의 활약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죠. 반도체 산업의 강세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최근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미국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론과 TSMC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마이크론의 경우 TSMC의 전 회장이자 반도체 업계의 전설적인 인물인 류더인이 내부자 매수를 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론 주가는 지난 1년간 무려 251% 상승했습니다. 또한 TSMC는 실적 서프라이즈를 발표하여 반도체 장비 회사들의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이 과연 지속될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미국과 대만 간의 무역 협상이 완료되며 미국 내 반도체 공장 건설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반도체 장비 및 관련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 AI 인프라와 지정학적 갈등은 증시의 주요 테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원전과 우라늄 역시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으며 아마존은 구리 선점을 위해 계약을 체결하며 원자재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반도체 및 제조업 부활에 집중되고 있는 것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얼마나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시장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반도체 주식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상승하고 있습니다. TSMC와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와 내부자 매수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또 AI 인프라와 관련된 기술 발전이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정학적 리스크와 단기 급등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승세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요? 투자자들은 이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물론 관련 기업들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회사들은 TSMC의 실적 발표와 미국 내 공장 건설 계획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AI 인프라 관련 기업들 역시 주목받고 있으며 원자재 시장에서는 아마존의 구리 선점 계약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및 제조업 부활 정책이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정학적 불안정성이 어떻게 작용할지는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요인들이 상호작용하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주목해야 합니다. 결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좌우될 것입니다. 내부자 매수와 실적 발표, 정책적 지원 등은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지만 지정학적 리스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여러분은 반도체 산업의 향후 흐름을 어떻게 보시나요? 지속적인 관찰과 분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 증시는 최근 대만의 TSMC와 일본 니케이 지수의 상승을 필두로 급등하며 AI 및 기술 혁신에 대한 기대감이 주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 시장에서는 마이크론과 TSMC가 실적 서프라이즈와 내부자 매수로 주목받고 있으며 반도체 산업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 상승은 AI와 기술 혁신 기대 속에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으며 일본과 중국의 경제 정책 효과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미국 내 공장 가속화 및 AI 인프라 발전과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이 지속될지 지정학적 리스크가 변수로 작용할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